성경 퀴즈 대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첫째 날로 예레미야 십칠 장을 읽으시고 정답을 찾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예레미야 십칠 장을 요약해 보겠습니다. 예레미야 십칠 장에서는 유다의 죄는 금강석 끝 철필로 기록되며 그들의 마음판과 제단뿔에 새겨졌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호와께서는 무릇 사람을 믿으며 육신으로 그의 힘을 삼고 마음이 여호와에게서 떠난 그 사람은 저주를 받는다고 하셨습니다. 예레미야는 그런 하나님의 말씀에 이스라엘 민족에게 재앙의 날이 오지 않기를 간절히 간구합니다. 그러자 하나님께서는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키며 이 예루살렘이 영원할 것이라고 하는 말씀을 주셨습니다. 자, 오늘의 문제입니다. 예레미야 십칠 장에서 하나님께서 유다의 죄를 지적하시면서 만물보다 거짓되고 심히 부패한 것이 무엇이라고 하셨나요? 만물보다 거짓되고 심히 부패한 것은 땡땡이라 누가 능히 이를 알리오마니. 정답을 아시는 분은 이상범 목사님의 개인 카톡으로 속회 이름, 정답, 그리고 본인의 이름까지 적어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주님의 사랑 안에서 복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즐거운 성경 퀴즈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오늘은 예레미야 십팔 장을 잘 읽으시고 정답을 찾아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예레미야 십팔 장을 요약해 보겠습니다. 예레미야 십팔 장에서는 여호와께서 예레미야에게 토기장이의 집으로 내려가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예레미야가 내려가서 보니 토기장이가 농노로 일을 하는데 진흙으로 만든 그릇이 토기장이의 손에서 팡 하고 터짐에 그가 그것으로 토기장이의 의견에 좋은 대로 다른 그릇을 만드는 것을 보여주셨습니다. 하나님은 진흙이 토기장이의 손에 있음같이 너희가 내 손에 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자, 오늘의 문제입니다. 예레미야 십팔 장에서 하나님께서 유다의 재앙을 내리며 벌하려고 하니 어떤 길에서 돌아서라고 말씀하셨습니까? 그러므로 이제 너는 유다 사람들과 예루살렘 주민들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에 보라, 내가 너희에게 재앙을 내리며 계책을 세워 너희를 치려 하노니 너희는 각기 땡땡에서 돌이키며 너희의 길과 행위를 아름답게 하라 하셨다 하라. 정답을 아시는 분은 이상범 목사님의 개인 카톡으로 속회 이름, 그리고 본인의 이름, 그 다음에 가로 안에 들어갈 정답까지 적으셔서 차례대로 적으셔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도 주님의 사랑과 은혜가 풍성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승리하세요.
즐거운 성경 퀴즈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오늘은 예레미야 이십 장을 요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레미야 이십 장에서는 임멜의 아들 제사장 바스홀이 나옵니다. 바스홀은 당시 여호와의 성전의 총감독이었습니다. 그가 예레미야의 예언함을 듣게 됩니다. 바스홀은 예레미야를 때리고 나무 고랑을 채워두었다가 다시 풀어줍니다. 예레미야는 사람마다 종일토록 자신을 조롱한다고 하나님께 모든 괴로움을 아뢰입니다. 그리고 주께서 모든 일을 갚아주실 것을 믿고 맡기며 기도를 드렸습니다. 사명을 감당할 때 당하는 모든 억울함을 하나님께 맡기며 기도한 모습을 우리가 닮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자, 오늘의 문제입니다. 하나님께서 바스홀과 친구들이 포로되어 옮겨지고 바벨론에 이르러 죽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바스홀과 친구들이 그런 심판을 받게 되는 이유가 무엇이라고 말씀하셨습니까? 바스홀아, 너와 네 집에 사는 모든 사람이 포로되어 옮겨지리니 내가 바스, 바벨론에 이르러 거기서 죽어 거기 묻힐 것이라. 너와 너의 땡땡을 들은 내 모든 친구도 그와 같으리라 하셨느니라. 정답을 아시는 분은 이상범 목사님의 개인 카톡으로 속회 이름, 본인의 이름, 그리고 가로 안에 들어가는 정답까지 차례대로 적으셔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도 주님의 은혜와 평강이 가득한 축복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승리하세요. 즐거운 성경 퀴즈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오늘은 네 번째 시간 예레미야 이십일 장의 말씀을 잘 읽으시고 정답을 찾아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예레미야 이십일 장을 한번 요약해 보겠습니다. 예레미야 이십일 장에서는 남유다의 시드기야 왕이 바스홀과 스바냐를 예레미야에게 보냅니다. 느부갓네살 왕이 우리를 치니 우리를 위하여 여호와께 간구해 달라고 요청하는 말을 전하기 위해서 온 것입니다. 예레미야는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손과 강한 팔과 곧 진노의 진노와 분노와 대노로 친히 너희를 치신다고 말하면서 성에 있는 것을 다 치실 것이며 큰 전염병을 전염병에 죽을 것이다 라고 하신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전합니다. 어떠한 상황에서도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선포하고 믿는 예레미야의 담대함과 믿음이 우리에게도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의 문제입니다.
예레미야 이십일 장에서 하나님께서는 바벨론이 남유다를 공격해 오는데 이 성읍에 사는 자는 칼과 기근과 전염병에 죽으려니와 너희를 에워싼 갈대아인에게 나가서 항복하는 자는 살 것이나 그의 목숨은 전리품 같이 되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여기서 사는 것과 죽는 것을 어떤 것이라고 표현하고 계십니까? 여호와께서 말씀하시기를 보라, 내가 너희 앞에 땡땡과 땡땡을 두었노라. 너는 이 백성에게 전하라 하셨느니라. 가로 안에 들어가는 땡땡의 두 가지를 여러분 정답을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정답을 찾으신 분들은 이상범 목사님의 개인 카톡으로 속회 이름, 그리고 본인의 이름, 그리고 정답 두 가지를 차례대로 적으셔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주님의 은혜와 평강이 가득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승리하세요. 성경 퀴즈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오늘은 예레미야 이십이 장을 읽으시고 정답을 찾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예레미야 이십이 장을 요약해 보겠습니다. 예레미야 이십이 장에서는 다윗의 왕위에 앉은 유다 왕에게 정의와 공의를 행하여 탈취당한 자를 압박하는 자의 손에서 건지고 이방인과 고아와 과부를 압제하거나 학대하지 말며 이곳에서 무죄한 피를 흘리지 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말을 준행하면 다윗의 왕위에 앉은 왕들과 신하들과 백성이 병거와 말을 타고 이 집 문을 들어온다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백성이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기를 바라며 말씀하시는 그 말씀을 오늘 우리가 귀 기울여 듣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의 문제입니다. 예레미야 이십이 장에서 하나님께서는 유다의 왕위에 앉은 왕들에게 전한 메시지 중에서 어떠한 사람들의 피를 흘리지 말라고 말씀하고 계십니까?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너희가 정의와 공의를 행하여 탈취당한 자를 압박하는 자의 손에서 건지고 이방인과 고아와 과부를 압제하거나 학대하지 말며 이곳에서 땡땡을 흘리지 말라. 정답을 아시는 분은 이상범 목사님의 개인 카톡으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적으실 때 속회 이름, 그 다음에 본인의 이름, 그 다음에 가로 안에 들어갈 정답을 차례대로 적으셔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가장 먼저 보내주시는 속회에게 더 큰 점수가 돌아간다는 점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서우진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
즐거운 성경 퀴즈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오늘은 예레미야 이십삼 장의 말씀을 잘 읽으시고 정답을 찾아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예레미야 이십삼 장을 요약해 보겠습니다. 예레미야 이십삼 장에서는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목자에게 너희가 내 양떼를 흩으며 그것을 몰아내고 돌보지 아니하였다고 말씀하시면서 그 이유는 너희의 악행 때문에 너희에게 보응하시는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때가 이르면 다윗에게 한 의로운 가지를 일으킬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 의로운 가지가 예수 그리스도이심을 우리는 믿음으로 고백하게 됩니다. 그리고 당시 선지자들의 잘못에 대하여 엄중하게 꾸짖는 말씀을 하나님께서 주시고 계십니다. 자, 오늘의 문제입니다. 예레미야 이십삼 장에서 하나님께서는 거짓 선지자, 제사장들을 꾸짖으시면서 그들에게 하지 말라고 금지하시고 그것이 그들에게 중벌이 될 것이라고 하신 것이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일까요? 다시는 여호와의 땡땡이라 말하지 말라. 각 사람의 말이 자기에게 중벌이 되리니 이는 너희가 살아계신 하나님 만군의 여호와 우리 하나님의 말씀을 망령되이 사용함이니라 하고. 정답을 아시는 분은 이상범 목사님의 개인 카톡으로 속회 이름, 그리고 본인의 이름, 그리고 가로 안에 들어갈 정답까지 차례대로 적으셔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주님의 은혜와 평강이 가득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즐거운 성경 퀴즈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오늘은 예레미야 이십사 장의 말씀을 읽으시고 정답을 찾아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예레미야 이십사 장을 요약해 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예레미야에게 좋은 무화과 나무와 나쁜 무화과 나무 환상을 보여주셨습니다. 그리고 이곳에서 옮겨 갈대아인의 땅에 이르게 한 유다 포로를 좋은 무화과와 같이 잘 돌볼 것이라고 말씀해 주십니다. 그리고 유다의 왕 시드기야와 그 고관들과 예루살렘에 남은 자로서 이 땅에 남아있는 자와 애굽 땅에 사는 자들을 나쁜 무화과 같이 버릴 것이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심판을 당하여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가지만 그 가운데서도 백성들을 돌보아 주시겠다고 하나님은 말씀하여 주고 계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오늘의 문제입니다. 바벨론으로 끌려간 이스라엘 백성들을 잘 돌봐주시겠다고 말씀하시면서 그들의 마음에 어떤 마음을 주시겠다고 하나님께서 약속하셨습니까?
땡땡을 그들에게 주어서 그들이 전심으로 내게 돌아오게 하리니 그들은 내 백성이 되겠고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리라. 정답을 아시는 분은 이상범 목사님의 개인 카톡으로 속회 이름, 본인의 이름, 그리고 가로 안에 들어갈 정답까지 적으셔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도 주님의 사랑과 은혜가 풍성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승리하세요. 즐거운 성경 퀴즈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오늘은 예레미야 이십오 장 말씀을 읽으시고 정답을 맞추시면 되겠습니다. 예레미야 이십오 장 요약 들어갑니다. 예레미야 이십오 장에서는 유다의 모든 백성과 예루살렘의 모든 주민들이 요시야 왕 열셋째 해부터 오늘까지 순종하지 아니하였다고 말씀하십니다. 각자의 악한 길과 악행을 버리고 돌아오면 영원부터 영원까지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땅에 살 수 있지만, 그렇지 아니하면 너희 손으로 모든 것으로 인해서 하나님께서 노여움을 일으켜 스스로 해한다고 말씀하여 주고 계십니다. 예레미야 이십오 장에서는 칠십 년 동안 바벨론 왕을 섬길 것과 칠십 년이 지나면 바벨론이 자신들의 죄로 인해 망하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진노의 술잔이 모든 나라에 내려질 것을 말씀하셨습니다. 자, 여기서 문제입니다. 예레미야 이십오 장에서 하나님의 진노의 술잔이 모든 나라에 내려질 것이라고 하셨는데, 여기서 내려지는 하나님의 진노의 술잔을 이십오 장에서는 무엇이라고 표현하고 있나요? 보라, 내가 내 이름으로 일컬음을 받는 성에서부터 땡땡 내리기를 시작하였은즉 너희가 어찌 능히 땡땡을 면할 수 있느냐? 면하지 못하리니 이는 내가 칼로 불러 세상의 모든 주민을 칠 것이라고 하셨다 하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정답을 아시는 분은 이상범 목사님의 개인 카톡으로 속회 이름, 그 다음에 본인의 이름, 그 다음에 정답을 가로 안에 들어갈 정답, 오늘은 두 개입니다. 정답을 적으셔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주님의 은혜와 평강이 가득 넘치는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성경 퀴즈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오늘은 예레미야 이십육 장의 말씀을 잘 읽으시고 정답을 찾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아홉 번째 시간입니다. 자, 그럼 예레미야 이십육 장을 요약해 보겠습니다.
여호야김이 다스릴 때에 여호와께서 여호와의 성전뜰에 서서 유다 모든 성읍에서 여호와의 성전에 와서 예배하는 자에게 모든 말을 전하되 한마디도 감하지 말라고 하시면서 예레미야에게 성전뜰에서 말씀을 전하게 하십니다. 그리고 예레미야는 여호와께서 나를 보내사 너희가 들은 바 모든 말로 이 성전과 이 성을 향하여 예언하게 하셨다고 선포하고 있습니다. 성전이 망한다고 선포하자 예루살렘의 제사장들과 선지자들이 예레미야를, 예레미야를 반드시 죽여야 한다고 달려듭니다. 그럼에도 당시 사반의 아들을 통해 예레미야를 죽이지 못하도록 인도하여 주셨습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는 성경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성경 읽기와 묵상을 통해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기서 오늘의 문제입니다. 예루살렘의 제사장들과 선지자들이 예레미야를 죽이려고 할 때 예레미야를 죽이지 못하도록 힘써준 사람은 누구인가요? 사반의 아들 땡땡의 손이 예레미야를 도와주어 그를 백성의 손에 내어주지 아니하여 죽이지 못하게 하니라. 아멘. 정답을 아시는 분은 이상보 목사님의 개인 카톡으로 속회 이름, 본인의 이름, 그리고 가로 안에 들어갈 정답까지 차례대로 적으셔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도 주님의 은혜와 평강이 가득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승리하세요. 즐거운 성경 퀴즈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오늘은 시월 이십구일 목요일 예레미야 이십칠 장의 말씀을 가지고 성경 퀴즈 문제를 출제합니다. 예레미야 이십칠 장을 요약해 보겠습니다. 남유다가 바벨론에게 정복당하는 것은 하나님의 뜻이었습니다. 바벨론의 왕 느부갓네살을 섬기지 아니하며 그 목으로 바벨론의 왕의 멍에를 매지 아니하는 백성과 나라는 그들이 멸망하기까지 칼과 기근과 전염병으로 그 민족을 벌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또한 거짓 예언으로 인해 오히려 이스라엘이 그 땅에서 멀리 떠나게 하며 그들을 몰아내게 하며 이스라엘 백성을 멸망하게 한다고 말씀하여 주십니다. 진리의 말씀을 붙잡아야 우리가 진정으로 살 수 있음을 바라보게 됩니다. 오늘의 문제입니다. 하나님은 바벨론에게 항복하라고 말씀하시는데 바벨론 왕을 섬기지 말라고 주장하는 거짓 예언자들이 있었습니다.
예레미야 이십칠 장에서 거짓 예언을 하는 이 사람들을 누구라고 말하고 있나요? 오늘은 가로가 네 개입니다. 잘 보고 찾아서 정답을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너희는 너희 선지자나 땡땡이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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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땡땡이나가 이르기를 너희가 바벨론의 왕을 섬기게 되지 아니하리라 하여도 너희는 듣지 말라. 정답을 아신 분은 이상범 목사님의 개인 카톡으로 속회 이름, 본인의 이름, 그리고 가로 안에 들어가는 네 개의 정답을 잘 적으셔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도 주님의 은혜와 평강이 가득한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즐거운 성경 퀴즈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오늘은 예레미야 이십팔 장을 읽으시고 정답을 찾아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예레미야 이십팔 장을 요약해 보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예레미야를 통해 느부갓네살이 빼앗아 바벨론으로 옮겨간 여호와의 성전 모든 기구를 두 해 안에 다시 예루살렘으로 되돌려 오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여 주십니다. 하지만 거짓 선지자 하나냐는 예레미야의 목에서 멍에를 꺾어버리고 자기에게도 하나님의 말씀이 임했다는 거짓 예언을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냐에게 내가 나무 멍에들을 꺾었으나 그 대신 쇠 멍에들을 만들었다고 전하라고 말씀하십니다. 받지도 않은 하나님의 말씀을 받았다고 말하는 하나냐의 모습은 참으로 안타까운 모습이 아닐 수 없습니다. 그럼에도 심판을 말씀하시면서도 다시 회복시켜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는 은혜로 바라보게 됩니다. 자, 여기서 오늘의 문제입니다. 거짓 예언을 한 하나냐에게 내려진 벌은 무엇이었나요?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내가 너를 지면에서 제하리니 내가 여호와께 패역한 말을 하였음이라. 내가 땡땡 하였느니라 하더니 선지자 하나냐가 그 해 일곱째 달에 죽었더라. 정답을 아시는 분은 이상범 목사님의 개인 카톡으로 속회 이름, 그리고 본인의 이름, 그리고 가로 안에 들어갈 정답을 차례대로 적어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도 주님의 은혜와 평강이 가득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사랑합니다. 즐거운 성경 퀴즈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오늘 열두 번째 마지막 시간입니다. 오늘 문제라도 빨리 찾아서 맞춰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예레미야 이십구 장을 잘 읽으시고 정답을 찾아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예레미야 이십구 장을 요약해 보겠습니다.
예레미야가 느부갓네살이 예루살렘에서 바벨론으로 끌고 간 포로 중 남아있는 장로들과 제사장들과 선지자들과 모든 백성에게 편지를 보내었습니다. 그곳에서 집을 짓고 거기에 살며 텃밭을 만들고 그 열매를 먹으라. 거기에서 번성하고 줄어들지 아니하게 하라. 너희는 그 성읍의 평안을 구하고 그를 위하여 여호와께 기도하라는 말씀을 전하게 하십니다. 그리고 바벨론에 끌려갔지만 그곳에서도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라는 말씀을 주고 계십니다. 어디에 있든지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도록 말씀하여 주시는 음성을 진리의 말씀으로 받는 우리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의 문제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갔지만 그들을 향한 계획은 무엇이라고 말씀하고 계십니까? 가로에 들어갈 단어를 찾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을 내가 아나니 땡땡이요 땡땡이 아니니라. 너희에게 미래와 희망을 주는 것이니라. 오늘은 가로가 두 개입니다. 그러니까 정답을 두 가지를 다 보내주셔야겠죠? 정답을 아시는 분은 이상범 목사님의 개인 카톡으로 속회 이름 먼저 적으시고요. 그 다음에 본인의 이름, 그리고 가로 안에 들어갈 정답 두 개를 차례대로 적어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주님의 은혜와 평강이 가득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열두 번에 걸쳐서 성경 문제에 참여해 주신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서우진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